향후 2년 내 귀사의 비즈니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위 25가지 잠재적 위험을 알고 계십니까? 보험에만 국한된 기존의 접근 방식은 비즈니스 위험 관리에 충분치 않을 수 있으며 복잡한 기업 위험 평가 및 컨설팅 제안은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귀사의 비즈니스 위험 복원력을 평가하고 개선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일까요? Marsh의 Risk Explorer Compact를 소개합니다. Risk Explorer Compact는 Marsh 기업 위험 평가의 요약된 버전입니다. 온라인에서 무료로 제공되며 10분만 투자하시면 귀사의 노출 위험과 매핑된 관리 기법으로 비즈니스 위험 관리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10분간의 무료 평가를 통해 귀사에 최적화된 위험관리 분석 결과와 실행 가능한 권고사항이 포함된 맞춤형 보고서를 받아보세요. Risk Explorer Compact 보고서는 귀사가 직면한 위험을 분석하고 이러한 위험을 4가지 범주로 분류하여 연관성을 설명합니다. 또한 이 보고서를 통해 귀사의 현재 위험 통제 방식과 권고되는 표준 방식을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Marsh는 제공되는 보고서를 분석하여 귀사의 현재 보험 프로그램을 최적화하고 적용 가능한 위험 관리 방식을 평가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무료 Risk Explorer Compact 평가를 시작하셔서 10분 안에 맞춤형 보고서를 받아보세요.